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안성에 위치한 AJ 셀카옥션 나와 있고요. 경매 차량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릴까 합니다. 경매 차량들은 경매장에 모두 입고가 되어야 하고 성능점검장에서 상태 점검을 모두 마친 후에 이제 출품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능점검장에서는 어떤 거를 체크하냐면 현재 상태라던가 사고 유무, 침수 유무 이런 부분들을 모두 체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출품이 되게 되어 있는데요. 저는 그러면 그 성능 점검을 토대로 해서 고객님들이 봐달라는 차량들을 이제 직접 경매장에 나와서 차량들을 제가 체크하면서 상태 점검이 맞는지, 사고 유무라든가 침수 부분이 정확한지 다시 한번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고객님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현재 상태가 어떤지도 설명을 해드린 후에 이제 입차를 보게 되는 방식인데요. 일단 고객님들이 저에게 의뢰를 해주시면 저는 고객님께 리스트를 보내드리고 그 리스트를 이제 보신 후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을 찍어 주시면 제가 상세 정보를 보내드리면서 상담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래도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판단이 되시면 실차 점검을 의뢰를 해주시는 건데요. 그때 제가 나와서 여기 성능점검장에서 해놓은 성능점검을 토대로 해서 맞는지 아닌지 아니면 현재 상태가 어떤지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한 후에 고객님들께 입차를 하실 때 어떤 부분은 감안을 하셔야 되고 어떤 부분은 위로 올려서 보셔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제가 체크를 다 해드리는 거고요. 고객님들이 경매장에 직접 같이 오셔서 저랑 같이 성능 점검을 토대로 해서 실차 점검을 꼼꼼히 보시는 것도 언제든지 환영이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연락을 주시면 제가 리스트는 꼬박꼬박 매일매일 보내드리니까요. 그거 보시면서 같이 좋은 차 찾아봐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고객님들과 카톡으로 해서 이제 대화를 하면서 리스트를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고객님과 처음에 통화를 한 후에 이렇게 경매 진행 방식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이렇게 쭉 보내드리고요. 뭐 총 비용이라든가 이런 수수료 부분, 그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보내드리고 제 밴드 주소까지 이렇게 보내드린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날 저녁부터 해가 차량 리스트를 보내드려요. 리스트를 보내드리면 고객님께서 이제 확인을 하시고 패스를 하실지 아니면 관심 가는 차량이 있으면 이제 그 차량에 대해서 출품 번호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상담을 도와드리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고객님이 1109번 차량 지금 상세 정보를 보고 싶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상세 정보를 보내드리면서 뭐 본넷 교환이 있고 뭐 인사이드 쪽에 판금이 있다, 그리고 AS는 아직 충분히 살아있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고객님이 전체적으로 차량을 다 본 후에 이제 저에게 실차 점검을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실차를 보고 전체적인 옵션 사진이라든가 현재 상태 사진 이런 부분들을 고객님께 다 보내드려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현재 상태, 뭐 엔진 미션이 좋고 뭐 실내는 뭐 사용감이 있으나 관리가 잘 되어 있다. 현재 외판은 뭐 3판, 이 정도는 도색을 해야 될 것 같고, 타이어 상태라든가 엔진 미션 컨디션 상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설명을 다 드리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고객님이 얘기를 들어보시고 차량 상태를 체크한 후에 이제 패스를 하실지 아니면 입차를 보실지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 고객님께서는 오늘이 처음이어 가지고 지금 일단 패스를 하시고 조금 더 지켜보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낙찰가를 물어보셔서 낙찰가는 3,655만원에 낙찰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제가 그날그날 리스트들을 매일 보내드리면서 고객님들과 상담을 이어가고요. 예, 이렇게 며칠 동안 계속 체크를 하시다가 지금 롯데에서 0845번 차량이 또 마음에 드신다고 말씀을 하셔서 지금 이 차량을 실차 점검을 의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날 나가서 이렇게 전체적인 차 상태를 체크를 다 해드리고 상세 정보를 싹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리고 두 대를 보셨는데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입차를 보신다 그래갖고 입찰 보증금을 저희들이 이렇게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경매 입찰을 봐드렸습니다. 그리고 경매 입찰을 보고 나서 오후 1시에 저희들이 경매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뒷번호여 가지고 이제 낙찰 확인을 좀 오후 늦게 한 3시간 전후로 결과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보면은 3시 37분에 저희들이 낙찰을 받고 경락 확인서를 뽑아서 고객님께 바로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고객님께 후처리는 어떻게 하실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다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내드리고 상담을 도와드리는 겁니다.
예, 이렇게 보신 것처럼 카톡으로 제가 고객님들과 상담을 다 도와드리고 나서 실차 점검을 의뢰를 해주시면 제가 나와서 실차 점검을 꼼꼼히 봐드리고 차를 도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도 이 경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리스트 항상 보내드리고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TV의 박프로였습니다.